Silent game. They hold up the sky
안녕하세요. 업무 자동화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이전 시간에 카카오톡 가리기봇, 뭐 내보내기나 뭐 추방봇, 뭐 요런 것들을 이제 한번 만들어 보려고 강좌를 시작을 했는데요. 1부에서 기본적인 골격이랑 뼈대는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홈페이지, 오토픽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제품 소개에 보면 여기 도움말이 있어요. 여기 도움말에서 일부 내용을 먼저 쭉 보시고 마지막에 이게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하는 글이 있거든요. 나중에 완성이 되면 스크립트를 공유를 해드릴 건데, 그래서 스크립트 다운받아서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유튜브 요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건 일부 내용이라서 디테일하게 처리되는 내용을 추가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요 내용에 이어서 2부에서는 실제로 필터링 기능을 추가를 해서 내용이 가리기 요거 처리하는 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카오톡 테스트용 대화방 하나 오픈 채팅방을 만들어 놨고요. 여기 약간 수정이 되었습니다. 여기 내용들은 기존하고 거의 동일한데요. 사실은 마지막에 여기 텍스트 체크 액션 요게 하나 추가가 되었어요. 그래서 텍스트 체크 액션은 어떤 일을 하냐면, 이전 여기 이제 여기 내용 중에서 필터링에 걸리는 내용이 있으면 여기 스크립트 가져오기를 통해서 요 스크립트 가져오기를 더블 클릭을 해보면, 요런 식으로 여기서 메시지 우클릭해서 가리기 눌러주고 뭐 메시지 선택을 한 다음에 확인, 그래 가리기까지 해서 실제 메시지를 가리는 요 기능을 따로 분리를 해서 요쪽에 이제 구현을 해 놓은 건데요. 간단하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 이거를 이제 쭉 전부 다 매크로를 작성을 하고 실행을 해보면 불필요하게 이제 처음부터 이런 내용들이 다 쭉 실행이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개발 퍼포먼스, 생산성이 좀 저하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로직에서 큼직한 부분들 좀 따로 떼어내서 독립적으로 개발해도 되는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따로 만들어 가지고 처리를 해 놓고, 여기 스크립트 가져오기 이거는 어디 있냐면 여기 스크립트에 뭐 스크립트 실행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스크립트 가져오기 우클릭해서 도움말 보시면 홈페이지에 요 기능이 어떻다라는 이제 설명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텍스트 체크 일단 여기서 보면 왼쪽 값은 현재 여기 카톡방에 있는 요 내용이고요. 오른쪽 값은 광고, 콤마, 여기 보면 멀티로 비교를 할 거기 때문에 단어별로 콤마로 이제 구분을 해서 하나씩 비교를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값에 보면 광고, HTTP, 뭐 링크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콤마로 추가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광고라는 메시지가 포함이 되거나 HTTP라는 요 메시지가 그 여기 왼쪽 값 여기 내용에 포함되어 있으면 참이 되겠죠. 그럼 참이 되면 여기서 여기 스크립트 여기 요거를 더블 클릭을 해보면 자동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여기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들어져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거짓이면 이쪽으로 오겠죠. 거짓이면 변수를 업데이트하고 뭔가 이제 필터가 없으니까 일반적인 대화라고 보는 거고요. 여기 변수 수정으로 와서 수정이 되고 액션 이동 통해서 다시 여기 시작으로 가서 여기 쭉 다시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메시지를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필터링 되는 것들이 올라오는지 체크를 해서 가리거나 뭐 내보내기 하거나 이런 거 처리를 하는 겁니다. 지금 내용은 가리기를 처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테스트를 잠깐 한번 해보면 여기서 아까 필터링이 광고랑 HTTP였거든요. 링크를 해서 요거 실행을 해놓고 메시지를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입니다 라고 보내볼게요. 네, 그러면 메시지가 왔는데 바로 가려졌죠. 동일합니다. HTTPS 뭐 홈페이지 주소 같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 홈페이지도 한번 링크를 보내볼게요. 네, 이거 HTTP 링크도 바로 정상적으로 이렇게 가리기가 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몇 가지 좀 더 개선해야 될 내용들이 있는데요. 요것들은 뭐 제가 홈페이지 도움말에 좀 내용을 추가를 해가지고 개선 내용들이랑 수정할 내용 이런 거 정리해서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요거 가리기 봇하고 내보내기 봇 요거 스크립트가 다 완성이 되면 홈페이지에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aven's love, silent care. They hold up the sky for me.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Time By, home's warmth, the piano and violin awaken memories. Home could be like a painting, love in the heart. The music resonates gratitude through the river of time. Gratitude makes gratitude. Oh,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Oh, never withers, withers.